자, 정관 변경 보겠습니다. 음. 어, 정관 변경도 허가사항입니다. 예, 여기 허가사항 있죠. 음. 음. 변경되는 것은 또 등기해야 되는 부분이 많거든요. 그 부분, 등기 부분은 음, 대항요건이다라는 거. 정관 변경 등기는 대항요건이다. 설립 등기를 제외하고는 전부 대항요건이다. 꼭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고요. 음. 정관 변경 정족수는 사단법인 정관 변경 정족수는 총 사원 삼분의 이 이상 동의가 있어야 됩니다. 아. 정관으로 달리 정할 수도 있는데, 음. 허가 원하면 소리 효력이 없다. 예. 정관 변경은 삼분의 이 이상이고요. 해산은 사분의 삼 이상입니다. 그 부분도 객관식으로는 잘 거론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재단법인의 정관 변경인데요. 정관으로 어, 정해놓고 있으면 예, 변경할 수 있습니다. 뭐 명칭이나 사무소 소재지 변경은 가능합니다. 음. 목적 달성할 수 없을 때도 변경 가능하고요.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중요한 게 요겁니다. 기본재산 처분 행위, 이 부분. 음. 그 다음에 편입하는 것도 허가가 있어야 된다. 이게 또, 어, 재산이 늘어나는 것도 변경이고요. 줄어드는 것도 변경이거든요. 그러니까 둘 다, 아, 허가사항입니다. 아. 재단법인의 정관 변경 허가, 이것은 허가로 되어 있어도 법률적인 효력을 보충해 주는 거다. 변경 행위의 효력을 보충시켜 주는, 유효하게 만들어 주는 거죠. 그래서 인가의 뜻입니다. 토지거래 허가도 인가의 뜻이고요. 어, 재단법인 정관 변경 허가도 어, 인가의 뜻입니다. 음. 인가라는 말뜻이 강학상, 행정법상 재단법인 정관 변경에 대한 법상 효력을 완성시키는 보충행위다. 어. 요 뒷부분의 판례는 행정법학상으로는 중요해요. 인가에 하자가 없다면, 기본의 행위에 하자 있을 경우에 인가에 하자가 없다면 인가를 다투지 못한다. 기본 행위 다퉈야 된다. 인가에 하자 있으면 인가를 다퉈야 되고요. 예. 기본 행위에 하자가 있는데 인가 났다 해서 유효가 되느냐? 아닙니다라는 겁니다.